인연이길래 결혼까지 갔을까 너무 궁금해서 제가 신점을 통해서 한번 감정을 해봤습니다. 김우빈, 신민아, 십 년이라는 세월을 연애해서 이번에 결혼 소식을 발표를 했습니다. 어, 김우빈 씨가 겉으로 보기엔 굉장히 남성적인 이미지죠. 그런데 사실은 속으로는요, 굉장히 섬세하고 예민하며 감수성이 굉장히 풍부한 사람입니다. 오히려 신민아 씨가 되게 예쁘게 생겼죠. 여성스러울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반대로 추진력도 굉장히 강한 편이고요. 의리도 있고 보수적인 면도 있지만은 남성적인 기질도 사실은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서로 간에 이게 사실 음양이 바뀐 거예요. 김우빈 씨 같은 경우는 겉으로 남성적인 모습을 갖고 있지만 섬세한 면을 갖고 있고, 신민아 씨는 굉장히 아름다운 모습을 하고 있지만은 남성미가 사실은 있는 화끈한 그런 성격을 갖고 있습니다. 서로 부족한 부분을 보완을 해주는 궁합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궁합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어, 하지만 신민아 씨 같은 경우는 생각이 많거나 고민이 많으면은 얘기를 많이 하는 성격이 아닙니다. 속으로 혼자 삭히거나 어떤 일이 결정될 때까지 누구랑 상의를 하지 않고 혼자서 속을 썩는 경우가 되게 많이 있어요. 부부간에 살면서 부딪히는 일이 좀 많을 수도 있고 서로 간에 싸울 일도 있는데 어, 얘기를 안 하는 것보다는 얘기를 하면서 풀어간다면요, 부부 생활이 좀 편안하고 안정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김우빈 씨가 아플 때 신민아 씨가 옆에서 한 십 년이라는 세월 동안 또 지켜주고 옆에서 계속 지지를 해줬어요. 이거 자체는요, 조상님의 사실은 인연이 있습니다. 어, 신민아 씨 같은 경우는 끝까지 이 사람을 지켜내야 된다, 자상한 면을 갖고 있고요. 김우빈 씨 같은 경우는 아, 내가 이 사람한테 은혜를 받았으니 내가 끝까지 갚아줘야 된다, 이런 신념을 갖고 있는 그런 궁합이기도 합니다. 어, 여러분 신기한 게 있어요. 둘이 운이 좋기 때문에요, 둘이 결혼을 하면서요 대박이 터집니다. 대운이 터집니다. 광고 되게 많이 들어오고요, 좋은 작품들 되게 많이 들어옵니다. 부부 동반으로 어떤 씨에프라든가 광고라든가 굉장히 좋은 소식이 많을 거예요. 둘 다 운이 오십 대 오십이었어요. 근데 이 사람들이 많아서 백 퍼센트 터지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서 내년, 후년 삼 년 동안은 운기가 굉장히 좋다고 볼 수가 있어요.